한 주간 위험지수가 높은 사고를 알아보는 주간 안전예보입니다. 이번 주 위험지수는 농기계, 산악, 화재 사고입니다. 구월 마지막 주에 있었던 사고들 살펴볼까요? 이천육 년 구월 이십구일 경북 경산시에서 경운기가 전복돼 한 명이 숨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이천육 년 구월 삼십일에는 강원도 양양군 설악산에서 산악사고로 한 명이 숨졌고, 이천십 년 시월 일일에는 부산 해운대구 우신 골든스위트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로 일곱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. 이번 주 농기계 사고 위험 지수는 전남이 오십으로 조심해야 합니다. 산악사고 위험 지수는 강원이 육십으로 경계해야 하고 경기 오십, 서울 등 네 개 지역이 사십, 인천, 부산 지역이 삼십으로 조심해야겠습니다. 화재 사고 위험 지수는 충북이 오십으로 가장 높고 충남, 광주가 사십, 제주 등 네 개 지역이 삼십으로 화재에 주의해야 합니다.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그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난방용 보일러를 가동하게 되는데요. 보일러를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다면 전문가에게 먼저 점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또 전기나 가스, 땔감 등을 이용한 보일러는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누전이 되거나 가스가 새는 곳은 없는지 꼼꼼하게 점검해야 하고, 화목 보일러는 주변 정리정돈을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. 주간 안전예보였습니다.